주목해야 할 차세대 예술가 아야프 선정작가 특집 이어지는데요.
나중에 뭐 시나 소설을 쓰게 된더라도 제 제일 먼저 이름 옆에는 동화 작가였으면 좋겠어요.
네. 네.
동화 작가는 좀 비도덕적인 일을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<laughs>
시인은 대놓고 할 수 있어요?
시인은 약간 이런 경험 저런 경험 할 수가 있는데 제 과거가 밝혀진다면 큰일 날 수 있으니까 바르게 살아야 돼요.
<laughs> 그런 것 같아요. 그런 것 같아요. 이 대학로에 술 취해서 돌아다닐 수 있는 사람은 시인들밖에 없는 것 같아요.
<laughs> 네. 누나는 돈이 별로 없잖아. 두웅이가 볼풍선을 불어 입술을 뻐끔거린다. 그러더니 대박 세일이란 팻말 아래에 있는 과자를 고른다. 감자 맛이 나는 과자는 할인해서 560원이다. 제가 쓰는 동화에 나오는 아이들은 그 어떤 행복의 테두리를 막 가까스로 붙잡고 있거나 그 테두리 밖으로 밀려난 아이들이에요. 그래서 굉장히 생활을 정말 말 그대로 힘겹게 살아가는 모습을 주로 그리고 있고요. 그런 아이들한테 집중하는 이유는 저도 좀 쓸쓸하게 자라왔고 어른이 돼서도 보니까 그렇게 쓸쓸하게 자라는 아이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그래서 실질적으로 배고픈 아이한테 도시락은 줄 수 있잖아요.
그렇죠.
근데 저는 그 도시락을 혼자 먹어야 하는 아이의 마음을 헤아리고 싶은 거예요.
예.
그래서 옆에서 이렇게 막 이야기를 거는 거죠.
어제의 단어, 오늘의 멜로디 양양입니다. 눈, 박후불. 즐거운 마음으로 학교에 갔다. 눈이 침침해서 칠판에 글이 안 보였다. 눈물이 났다. 안과에 가서 수술했더니 아니 이럴 수가 있나. 칠판에 글이 잘 보인다. 글이 잘 보여 눈물이 났다. 심봉사도 나만큼 좋아했나. 네, 이런 시입니다. 아, 이게 시지 이런 생각 드시죠? 거창할 것 없는 정말 이 자신의 삶에서 자신의 생활에서 나온 이 시죠. 푸른밤, 나희덕. 너에게로 가지 않으려고 미친 듯 걸었던 그 무수한 길에도 실은 내게로 향한 것이었다. 중략. 나의 생에는 모든 지름길을 돌아서 내게로 난 단 하나의 애음길이었다. 이런 시입니다. 중략이 된 부분이 지금 상당히 궁금해요. 그 사람 여느 때처럼 잠을 이루지 못하고 산책을 시작했지. 여름밤의 일이었어. 그 밤엔 언제나처럼 동행이 없었지만 그 편이 나을 거라 버릇처럼 말해왔지.